準備のバパケ開封していきます。じゃん。かっこいい。マスターピース。ちゃちゃちゃちゃちゃ。お、まず、ピンバッジ。で、あれ？こんなちっちゃかったっけ？で、まずこっちから。セルカがめちゃめちゃ可愛かった。もうほぼ1年前だからどんなの入ってたか覚えてないけど、ちょっと。こっちはちょっと笑ってるけど、こっちはちょっと笑ってない。아, 이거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여워. 오오오. 실수. かわいい。マスターピース。マスターピースがなんだろう。で、이거가 영화 티켓. 오, 멋있다. 엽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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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엽서. 짜잔. 오, 얼굴이 너무 피곤해. 피난시에? みたいなの？やばい、めっちゃかわいい。かわいいよ。これがマグネット。かっこよすぎんか？え？あ、そうじゃない。ちょっと、ぴったりすぎです。あー、かわいい。お願い事してる。セルカがすごい可愛かったけど。はい。せーの。はい。あー、かわいい。눈 감았어. 이것도 귀여운데? 이것도 귀여워.
이거도 귀여워. 아, 귀여워. かわいい。ケーキちっちゃ。えー、めっちゃ顔疲れてんだけど。えー、かっこいい。これかわいい。あー。생각보다 준이 얼굴이 피곤한. 근데 귀여워. 이건 좋아, 이거 좋아, 이거 좋아. <laughs> かわいい。かわいいよ。かわいい。とっても。で、これがポスターだっけ？この箱の同じやつだっけ？せーの、ほい。あ、逆さまだ。 아, 진짜 배고파. 아, 배고파. 어떡해? 배고파, 배고파. 그래서 이거는, 아, 진짜 이런 거 하나도 모르겠네. <gasps> かわいい。 <laughs> かわいい。あー、こっち向いた。かっこいいね。え、何？設計士？建築士？建築家？かっこいい。
영화 결말은 해피엔딩, 새드엔딩, 열린 결말 등 어떤 종류를 좋아하시나요? 열린 결말이에요. 제 생각뿐 아니라 사람들이 생각하는 결말이 각자 다른 게 재밌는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서 찾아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제 영화도 열린 결말이면 좋을 것 같아요. 왜 나는 새드 엔딩? 뭐 열린 것 같은데 열리지 않은 영화가 좋아. 근데 열리는 거는 열린가 뭐였지? 열린 영화는 거기서 끝나는 영화인가? 조금 시청자분들에게 생각을 해봐라는 영화인가? 근데 제대로 말 안 했는데 영화를 다 보면 와, 진짜 이건 다 이해됐다 이런 영화가 좋은데? 어? 뭘 말하는지 모르겠네. 最後に全部つながる 그거 열린 영화인가?
모르겠다.
평소 영화관에 가시면 어떤 좌석에 앉는 걸 좋아하세요? 영화관에 자주 가는 편은 아니라서 그런지 어떤 자리에 앉든 크게 신경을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너무 앞에 앉으면 목이 아프기 때문에 적당히 중간 자리나 뒤쪽 자리가 좋은 것 같아요. 저번에 영화 보러 갔을 때 우연히 뒤쪽 자리에 앉았는데 이동하기에 편리하고 좋을 것 같더라고요.
어떤 영화를 봤는지 뭘 기억이 안 나는데 맨 앞에 자리에서 영화를 보는데 진짜 계속 막 1시간 반? 2시간 정도 계속 위에 보고 있었으니까 진짜 영화 끝나자마자 영화 졌다 그런 말이보다 먼저 아, 목이 너무 아파. 아, 진짜 목이 아파. 어떤 영화인지 진짜 기억이 안 나서 그 빈 자리가 맨 앞 자리밖에 없어서 그 자리에 앉았는데 너무 아파서 목이 그때부터 맨 뒤의 자리에 꼭 앉아고 싶어. かっこいいけど顔疲れてる。三角定規分度器まで出てきそう。あーかっこやべ、え待って、なんかさ、やらかした。ギーってやった？ちょっと、なんかさ、ここに見えます？何これ。マジ視力検査並みになんかいるんですけど。え？何これ？自分がなんかやっちゃったこれ。これ、なんだこれ。なんか全部ある？もしかして。ないね。なんだこれ。ちょっとわかんない。
어느 영화 속 주인공이 되어 보내는 생일날의 모습 촬영을 진행해 보았는데요. 건축가 역할이 되어 촬영을 진행해 본 소감이 어떠신가요? 되게 좋았어요. 왜냐면 제가 최근 가구에 관심이 많거든요. 저는 어떤 물건에 관심이 생기면 그 물건에 대한 역사나 지식을 깊게 찾아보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가구도 여러 브랜드의 역사나 그리고 디자인 철학 같은 걸 찾아봤는데 크게는 자연의 영감을 얻거나 또 건물의 모습이나 인테리어에 맞게 디자인되는 가구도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건축가들은 건물을 지을 때 어떤 생각을 하는지 어떤 모습일지 상상하면서 재밌게 촬영한 것 같아요.
インテリアデザイナーとかそういうこと？
でも、設計士建築家建築士設計士だよね。かっこいい。
평소 준 씨가 좋아하시는 건축 양식 또는 인테리어 스타일은 무엇인가요? 저는 색깔이 많은 것보다는 깔끔한 스타일을 좋아하는 편이에요. 예를 들면 심플한 상태에서 한두 가지 색으로만 포인트 주는 걸 좋아해요. Black and white 인테리어에 하늘색 가구를 하나 넣는다거나 베이지색의 빈티지한 나무? 빈티지한 나무? 가구를, 아, 나무 가구를 넣는 식으로요. 나무 가구.
これ建物ってこと？ああ、かっこいい。え、かわいい。ちょっとなんか、準備がちょっと首かしげるのすごいダメなんだけど、すごい好き。かわいい。ギャー。うー。かわいい。ね、準備すごいよね。ちゃんとこうやって親指出してさ、毎回毎回。これもそうだけど、ちゃんと親指出して。これも親指出して。言われるのかな。あ、준씨 엄지손가락 나오세요. 나오세요. <laughs> 준씨, 준상親指出してくださいみたいな言われるんかな。まあいいや。
만약 건축가가 되어 생일을 맞이한 날을 위해 건축물을 짓는다면 어떤 건축물을 짓고 싶으신가요? 옛날에 어떤 가구를 잤다가 봤는데 가구 디자이너들도 자신만의 색이 있더라고요. 저도 제가 만든 고양이 세계관이 있거든요. 여러 바다, 장가를 주제로 공원을 만들고 안에 자연물들도 고양이 모양을 만들면 재밌을 것 같아요. 약간 그냥 보면 보통의 공원 같지만 디테일하게 보면 남도 고양이고 돌도 고양이인 이런 공원인 거죠. 무슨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
<laughs> かわいい。かわいい。とってもかわいいです。 <laughs> かわいい。あ、もっとかわいかった。かわいいです。こちらも。あ、ちょっとかっこいい。風船持ってる。あ、また親指出てる。
すごいかっこいい。
그 캐릭터와 어울리는 또는 그 캐릭터가 좋아할 만한 세븐틴의 노래가 있다면요? 있다면요? Falling Flower요. 건축이 또 이렇게 건축이 또 어떻게 생각해보면 자연과 연관이 있으니까 Falling Flower를 들으면 자연의 식물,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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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는 꽃을 생각해보면 영감을 얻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マイハナなんだね。でもマイハナの準備すごいかわいい。まあ、かっこいいよね。
마지막으로 캐릭터에게 전해주고 싶은 한마디 부탁드려요. 억지로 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일상 속에서 자연스러운 감정을 느끼며 편안한 상태에서 나오는 작업물이 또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감정을 느끼면서 작업을 계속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待って、一番可愛いの出てきた。うわー、もう可愛いの出てきたと思ったけど、めっちゃ一番可愛いの出てきた。じゃじゃーん。너무귀엽죠？ 짜잔。 귀여워. 뭐야, 이 고양이 귀여워. 우리 쭈니 생일 축하해. 누구보다 행복한 하루 보내. 호시. めっちゃ可愛かった。ちょっと待って、めっちゃ可愛かった。え、どれがいい？これも可愛いじゃん。で、これもなんか可愛いの連続でしょ？でもこれも可愛いじゃんと思ったら最後の最後に、じゃじゃーん。この準備がマジでめっちゃ可愛い。なんか、わかんない。可愛い。とりあえずわかんない。可愛い。可愛い。とっても可愛い。このお願いしてる準備も可愛いけど。すごいね。なんか S.COUPS はめっちゃかっこよかったけど、準備は準備でめっちゃ可愛い。こんな感じで準備のババケ開封でした。안녕。